오늘 이 시간 은혜와 축복을 전수하는 교회, 은혜와 축복을 전수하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 거의 대부분이 다이렉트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 매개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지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가장 크고 확실한 매개체는 예수님이시죠. 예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복을 받길 원하시는데 예수님을 통하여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엄청난 은혜, 가장 큰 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라는 매개체가 없다라면 우리는 그 은혜를 누릴 수 없습니다. 이뿐 아니라 성경을 보면은 부모를 통하여도 우리에게 복을 주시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오 장, 아, 신명기 오 장 십육 절 보십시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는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아멘. 장수의 복, 이 땅에서 잘 사는 축복을 누구를 통해 주시겠다라는 겁니까? 부모님을 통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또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안식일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겠다 약속해 주십니다. 이사야서 오십육 장 이 절 말씀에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나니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안식일을 굳게 잡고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께서는요, 세우신 주의 종들을 통해서 복을 주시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역대하 이십 장 이십 절 말씀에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형통의 복을 누리길 원한다라면 하나님이 세우신 주의 종들을 신뢰하고 그들을 그들의 이야기에 여러분 신뢰하면서 그렇게 말씀에 우리가 설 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성경을 보면 다양한 사람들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나를 축복해 주시고 우리 가족을 축복해 주시고 교회를 축복해 주시고 나라와 민족을 축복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화전교회 부임해서 이제 육 년, 이제 잘, 저도 잘 모르겠어요. 육 년인가 칠 년인가 아무튼 이게 지금 돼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저를 축복해 주시고 우리 교회를 축복해 주시는데 다른 곳을 통해서가 아니라 사람들을 통해서 축복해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꼭 그때그때마다 필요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시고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가운데 은혜와 축복을 주시더라고요.
여러분, 그러니 오늘 내 옆에 앉아있는 이 사람이 사실은 그냥 아무나가 아닙니다. 나에게 축복을 전해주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해 주시는데 다이렉트가 아니라 여기에 있는 우리 다야, 우리 여기에 있는 우리 많은 성도들을 통해서 나에게 그런 엄청난 축복과 은혜를 주는 축복의 통로가 지금 내 옆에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옆에 있는 분들 한번 바라보시죠. 네, 한번 잘 바라보세요. 여러분 잘 보세요. 이분들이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다니까요. 우리 화면 한번 보여주시죠. 우리 같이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당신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습니다. 시작. 당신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이렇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귀하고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나 우리에게 소중한 거죠. 그러기에 우리가 만나는 모든 것들, 심지어는 고난조차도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저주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내가 어떻게 대하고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들을 통해서 은혜와 축복이 흘러올 수도 있는 것이고, 여러분 저주가 흘러올 수도 있는 겁니다. 삶의 모든 순간, 모든 만남이 나를 위해서 복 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고 날마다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사람들을 만나시고 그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민수기 칠 장의 말씀은요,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장막 세우기를 끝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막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이제 완성이 됐다라는 겁니다. 이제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들에게 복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에 대해서 세 가지 중요한 교훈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데요. 첫째로 축복이라는 것은 거룩하게 구별된 날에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일 절 말씀 보십시오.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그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아멘. 거룩하게 구별된 그 날에, 거룩하게 구별된 그 장소에, 거룩하게 구별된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라는 겁니다. 거룩하게 구별된다라는 것은요, 세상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그 시간만큼은, 그 장소만큼은 내가 누구에게만 집중한다라는 겁니까? 하나님에게만 집중한다라는 겁니다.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본다는 겁니다.
여러분, 집에서 예배 드리셔도 괜찮습니다. 문제될 거 없어요. 그런데 왜 우리가 주일날 이 자리에 모여서 함께 예배 드리는 겁니까? 우리가 이 시간만큼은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이 정해진 한 시간만큼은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해서 거룩하게 구별된 성도로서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겠다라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 여러분 그런 때에 주신다라는 겁니다. 바로 그렇게 구별된 날에 구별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축복과 은혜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시대에 구별된 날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시간, 구별된 날 아닙니까? 또한 늘 바쁘고, 바쁘고 분주하게 삶을 살아가지만 여러분이 잠깐 오 분이든 십 분이든 무릎 꿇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기도의 자리, 말씀 묵상하는 자리, 여러분 예배하는 그 자리, 여러분 말씀 보는 그 자리, 바로 그 자리가 세상과 거룩하게 세상과 구별된 자리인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거룩하게 구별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 자리에서 우리에게 엄청난 은혜와 축복을 주시겠다 약속하고 있어요. 여러분, 두 번째 축복은요, 하나님께 드리는 자리에서 주어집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 절 말씀도 보십시오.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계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아멘. 여러분, 모세가 이 장막 세우기를 마치고 강요한 게 아닙니다. 자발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헌물을 드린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성막 가운데 자기에게, 자기 자신들에게 은혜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 앞에서 이들 모두가 자발적인 마음으로 헌물을 드렸어요. 각 지휘관마다 헌물을 어떻게 드렸습니까? 한 사람당 소가 한 마리였고 두 사람당 수레가 하나씩이었어요. 여러분, 우리식으로 따지면 여러분 한 사람당 소 한 마리고 두 사람당 차 한 대를 바친 거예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 지금도 소는요 귀하고 비싼 가축이죠. 옛날에도 소는요 귀하고 비쌌습니다. 얼마 전 키르기스탄 가축 시장이 다큐멘터리 이렇게 나왔는데 다 거기 보니까 소나 말 한 마리가 얼마에 거래되냐면 우리나라 돈으로 최하 팔백만 원에 거래가 돼요. 키르기스탄이 우리나라보다 절대 잘 사는 나라가 아니잖아요. 근데 소값은 제가 찾아보니까 우리나라랑 거의 시세가 비슷합니다. 여러분, 소는요 예나 지금이나 잘 사는 나라든 그렇지 않아든 모두에게 동일하게 비싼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이스라엘의 지휘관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소 한 마리씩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두 사람이 차 한 대씩을 바친 겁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 오늘 말씀 보니까 결국 하나님께 드린 이 귀한 것들이 거기에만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흘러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이렇게 지휘관들이 소 한 마리와 두 사람이 그 수레 하나씩을 드렸는데 결국 그 수레와 소가 누구에게 흘러갑니까? 레위 사람들에게 흘러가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하나님께 드리면요, 그 은혜와 축복은 또 다른 사람들에게 흘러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렸을 때 그런 것들이 그것이 필요한 다른 사람들에게 은혜와 축복이 되어 흘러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 시대에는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이들처럼 소를 드릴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차를 드릴 수도 없잖아요. 집에서 키우는 뭐 가장 귀한 뭐 강아지를 드린다, 말도 안 되죠. 여러분, 이 절에 나와 있는 헌물을 드렸으니라는 이 말은요, 원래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뭐 돈을 드린다, 가축을 드린다 이런 의미 이전에 가까이 간다, 접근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뭐가 먼저 가는 겁니까? 몸이 먼저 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여러분 그것이 진정한 의미예요. 헌물을 드린다라는 진정한 의미. 여러분, 사실 마음도 없이 몸도 없이 드리는 건 아무런 소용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길 원하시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헌물을 드릴 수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헌물이라는 것이 단순히 물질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온전히 드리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하나님께 접근하는 성도가 될 때, 우리의 몸과 마음을 온전히 드릴 때 그것이 바로 주님 받으시는 진정한 예물이다라고 말하는 거죠. 여러분, 그것이 바로 뭡니까? 헌신입니다. 헌신하라는 겁니다. 봉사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충성하라는 겁니다. 이렇듯 충성하고 봉사하고 헌신할 때 내가 너를 축복할 것이고 네가 헌신하고 충성하고 봉사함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도 그 은혜와 축복을 경험할 수 있다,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요, 유형의 복과 무형의 복이 있다라는 것을 깨달으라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지휘관들에게 받은 것들을 레위 사람들에게 나누어 줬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축복들이 여러분 그들이 바친 그 헌물들을 통해서 이제 흘러가는 겁니다. 레위 사람들에게 흘러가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에게는 소도 주고 수레도 주는데 오늘 말씀 보니까 고핫 사람들에게는 아무것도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구 절 보십시오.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고핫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아멘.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고핫 자손의 사람들은요, 복을 받지 않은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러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소도 받고 어떤 사람들은 수레도 받았다라면 여러분 그 사람에 비해서 나는 뭔가 받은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나는 복을 받지 못했네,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수레도 받고 눈에 보이는 소도 받았는데 나는 그런 게 전혀 없네. 저 사람들이 나보다 더 엄청난 복을 받았네. 나는 복을 받지 못했네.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축복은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주는 것도 축복이지만 눈에 보이지 않음으로 더 큰 은혜와 축복이 우리 가운데 흘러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성도는 그것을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 고핫 자손은 아무것도 받지 못해서 그들은 자신의 몸으로 하나님의 성전 기구를 운반해야 됐습니다. 여러분, 마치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라는 바울의 고백이 여러분 이들의 고백 아니었겠습니까? 그 무거운 것들을 움직이면서 그들의 살이 패이고 굳은 살이 베키고, 여러분 근데 그걸 보면서 여러분 그걸 보면서 막 화를 냈겠습니까? 불평했겠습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성전 기구를 움직이는 거룩한 사명을 내가 감당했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자기 손을 보여주면서 이 영광스러운 상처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은혜이다, 여러분 그런 고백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고난 중에 있었던 사람들이 더 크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처럼 고핫 자손들은 비록 눈에 보이는 것들은 없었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그들은 경험했을 거예요. 결국 이렇듯 보이지 않는 축복을 경험한 고핫 자손들을 통해서 나중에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내주십니까? 지난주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무엘이라는 민족의 역사를 책임질 하나님의 사람을 그들에게 보내주시잖아요. 하나님의 축복은요, 유형의 축복이 있습니다. 분명히 눈에 보이는 복이 있어요. 그런데 성도는요, 그것만 쫓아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복 너머에 하나님이 주시는 무형의 축복이 있다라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의 마음, 우리의 심비에 새겨진 그 축복이 영원하고 힘이 있고 능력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살, 삶을 살아가면서 경험하게 되잖아요. 우리가 뭔가 물질이 있다라고, 내가 복받았다라고, 내가 축복해, 하나님이 나를 축복해 주셨다고, 여러분 이런 고백들은 얼마 가지 않지만 우리가 고난과 어려움과 눈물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감당하게 하시고 내 마음 가운데 심겨주신 그 은혜와 축복들은 여러분 영원히 우리의 간증이 되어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꺼내보면서 우리가 삶의 순간들을 이겨내며 믿음으로 승리하며 삶을 살아가잖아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다음 세대를 축복하며 드리는 예배를 우리가 함께 드리면서 우리는 다음 세대에게 무엇을 물려줘야 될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경험했다라면 그 은혜와 축복을 우리 다음 세대에게 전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말하는 세상에서 우리 학생들에게, 다음 세대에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축복에 대해서 여러분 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축복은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의 자리에서 부어지는 것이고 온전히 헌신하고 충성하고 봉사하는 자리에서 얻을 수 있다라고 우리 다음 세대에게 가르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까지도 예배의 자리에서 충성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는 그 자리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눈에 보이게 혹은 눈에 보이지 않게 우리를 축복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 여러분 잊지 마시고, 이제는 그 사랑과 은혜를 우리 다음 세대에게 막힘없이 흘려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서 우리 화전교회가 날이 갈수록 더욱더 부흥하고 날이 갈수록 더욱더 견고하게 세워지고 이 교회뿐만 아니라 나라와 민족을 책임지고 온 세상과 열방을 책임질 수 있는 우리 화전교회가 될 수 있는 우리 그런 기회들을 우리 함께 모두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러한 마음 가지고 우리 다음 세대를 축복하며 이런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시고, 우리 다음 세대에게 정말로 무엇을 물려줘야 될지 이런 진지하게 고민하고 기도하고 그들에게 귀한 것들을 물려줌으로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또한 화전교회 우리 성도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